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세이브 더 걸을 한번 레벨 이십오부터 이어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되게 오랜만에 키니까 기대도 되고 너무 재밌을 것 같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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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막이야, 사막. 어, 목말라. <laughs> 아, 물, 물 어딨지, 물. 물을 찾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은 물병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곡괭이가 있는데, 허허, 한번, 야, 한번 지하수에 한번 내 목숨을 걸어보자. 있을 거야. 여기야. 느낌이 온다. 물이다. 유후! 역시, 역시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야죠. 자, 좋아. 이제 물도 마셨겠다. 헉! 야, 잠깐만. 뱀이잖아, 뱀. 야, 이거 뱀이니까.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뭐죠? 이거 뭐지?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건가? 그 다음에 피리 같은 게 있는데? 야, 이거 한번 피리 불어보자. 휘리리리 휘리리리 휘리. 어, 잠깐만! 뱀들이 더 많이 왔잖아! 아, 나 이거 오히려 뱀들한테 너무 좋은 거였네. 아, 다시 해야겠다. 좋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뱀을 만났을 때 이 블루투스 스피커, 아, 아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니고 입마개였구나. <laughs> 아, 저걸 어떻게 알아봐요. 나는 그 가방에 매다는 블루투스 스피커인 줄 알았네. 어, 사막의 토네이도. 아, 이거 토네이도는, 어, 이거 내 생각에 마스크가 있고 삽이 있는데 마스크로 뭘 할 수 있나? 근데 삽으로도 뭐 못할 것 같은데? 우선은 삽, 삽, 삽으로 가자. 또시, 또시, 또시. 지하로 가면은 모래 폭풍이 와도 괜찮지요. 아, 이런 거였구나. 좋아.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나오면은 완벽. 후후. 피라미드를 발견했어. 와, 들어가 볼까 한번 안에? 오, 좋습니다. 이렇게 한 스테이지를 깼고요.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면 어디 보자. 어, 여기 창이 이렇게 꽂혀져 있어. 음, 이거는 내 생각에, 어, 야, 여기에 뭐 넣는 거 있다. 이거 횃불이구나, 횃불. 불을 켜면은 이렇게 사라졌고요. 아, 좋아, 좋아. 어, 그 다음에 이건 또 뭐냐? 헉, 저울에, 저울에 심장이 들어있는데? 음, 깃털, 심장. 이거는 글러브, 심장. 어, 이거는 내 생각에 깃털일 것 같다, 깃털. 정의의 저울이다. 이 깃털을 올리면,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은 깃털이 더 가볍죠. 아, 미라야! 미라는, 아, 미라는 얼음이 있고 고양이가 있는데, 원래 이집트에서는 고양이를 신으로 모시잖아요. 그러니까 고양이 야옹 하면은 아, 신이다 하고 이렇게 무서워서 도망가겠죠. 좋아, 좋아.
어, 이건 뭐지? 여기에 파이프가 있는데 돌멩이로 막혀있어. 어! 이거 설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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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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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마리오? 버섯을 먹으면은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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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다! 이렇게 해서 파이프로. 아니 근데 잠깐만, 피라미드랑 <laughs> 피라미드랑 마리오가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 거죠? 음, 잘 모르겠지만 여튼 넘어가기만 하면 이득. 어, 여긴 또 어디냐? 어! 이거 마리오에 나오는 식물, 사람을 먹는 식물인데 여기에 그 벌레 없애는 스프레이가 있고 껌이 있는데? 어! 그래! 이 식물한테 껌을 줘가지고 나를 못 먹게 하는 거지. 자, 내가 먹을 거 줄게. 이거 껌 씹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만족한 것 같구만. 어, 여긴 어디지? 음, 여기에 보면은 틈새가 있는데 어, 망치? 그 다음에 박쥐 모양 지팡이. 이거 뭐, 왠지 이걸 것 같지 않아? 마술봉 같은 거? 수리수리 마수리! 박쥐가 됐습니다. 어, 맞았어. 박쥐로 변할 수 있는 마법봉이었네. <laughs> 아니, 저거 계속 쓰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아, 나 이거 박쥐 그 마술봉으로 한 번 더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왠지 튜브 타고 가면은 여기 아래 악어 같은 거 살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내 생각에 얼음이야. 얼려가지고 넘어가는 거지. 그게 더 안전하겠죠? 유후! 좋습니다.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이번에도 안전하게 넘어왔고요. 다음 스테이지로 숑숑. 아, 아직도 사막이야. 언제쯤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거야? 아! 아, 이거 개미지옥, 개미지옥. 야, 이거 그, 그 마법의 양탄자야. 날 좀 도와줘. Whole new world. 아, Whole new world 실패. 알라딘이 없어서 실패했어. 젠장. 아, 이거는 그럼 어쩔 수 없이 지니로 가야겠구만. 지니야, 도와줘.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유후. 야, 그럼 이제 소원 두 개 더 남은 거 아니야? 그러면은 지니한테 소원을 더 빌 수 있기 때문에 어, 돈다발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비가 있는데 음, 어디 보자. 우선 이 사막에서 탈출해야 되니까, 아, 그냥 지니한테 이 사막에서 탈출하게 해달라고 빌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여튼 선택지 중에 굳이 고르자면 이걸 거나? 자, 비를 내려주세요. 그러면 사막에 비가 내리면서 정글로 변했어. 대박. 그 다음에 얻고 싶은 거는, 와, 금은 보화랑 이거는 뭐냐? 상자? 아, 이거, 아, 이거 초초라면 솔직히 금은 보화거든요? 근데 왠지 금은 보화하면 죽을 것 같아. 이걸로 가자. 마법의 상자를 주세요 하면은 소원 세 개 다 빌었다. 이건 또 어디다 쓸 수 있는 걸까? 어, 뭐야, 그냥 가지고 가는 거야? 이게 끝이야? 아, 나 장난하나. 그럼 금은 보화, 어, 어, 금은 보화 빌걸. 아, 아, 아까워.
좋아, 이렇게 상자를 들고, 아! 아이고, 떨어뜨렸어! 어, 지, 어, 안 돼! 상자를 잃었어요. 어떤 거였죠? 아, 그냥 나무 상자가 있고 금은 보화가 든 상자. 이거를 또 선택하라고 하는구나. 아, 이거는 내 생각에, 아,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이, 아이, 그냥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상자라고 말해야겠다. 이거 전래동화에 나왔어. 어! 근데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상자도 보물상자였어. 유후! 야, 잠깐만, 저거 왜 두고 가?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저거 가지고 가야지! 아, <laughs> 나 진짜 장난하나. 아, 나. 그리고 지금 스핑크스가 저에게 지금 퀴즈를 내고 있죠. 어, 어쩐, 어떤 종류의 식탁을 먹을 수 있나요? 어, 음, 여기 보면은 어, 곰팡이가 쓰는 식탁 같은 게 있고, 그 다음 호박이랑 가지가 있는데 이걸로 할까? 채소가 정답이에요. 아, 그렇구나. 오, 좋아, 좋아. 퀴즈를 맞춰서 도대체 무슨 맥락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번역된 게임이라서 아마 영어로 들으면 알아들을 수 있는 걸까? 아, 너무 졸리다. 여기 보면은 해먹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돗자리 같은 게 있는데 해먹으로 하자. 나 해먹에서 한번 누워서 쉬고 싶었어. 쿨쿨. 아, 너무 편하다. 좋아요. 이렇게 사막에서 나름 열심히 잘 살고 있는데? 이야기 칠 완료! 유후! 이야기 완료! 좋습니다. 챕터 칠 완료를 했고요. 어, 여기 보면 스킨 같은 것도 있네. 어, 옷 같은 거 살 수 있어. 머리 같은 것도 살 수 있나봐. 아, 오! 오, 오. 어, 야, 잠깐만! 야, 나 구매한다고 안 했는데 왜 자기 마음대로 구매해? 아, 나 이거. 아, 어쩔 수 없죠. <laughs> 머리를 저도 모르게 구매해버렸어요. 제 전재산 다 털어가지고 구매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레벨 삼십. 아, 티비를 보다 티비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어. 아, 아, 여기가 어디야? 아, 안 보여. 여기가 어디야? 빛이 있어야 돼요. 이거 보면 손전등. 손전등. 아! 아이! 배터리가 없잖아! 아, 나 이거 손전등이 아니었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우선은 TV 속으로 빨려 들어간 다음에, 오, 여긴 어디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부싯돌이죠, 부싯돌. 좋아요, 모닥불을 켰다. 장작은 어디에서 났는지 묻지 마세요. 야, 잠깐만! 고, 공룡이다! 야, 나 주라기 시대로 끌려왔나봐. 이, 이거는 망치가 있고, 어, 사진기. 이거 불빛으로 깜짝 놀라게 하자. 찰칵! 좋아, 좋아. 불빛 어택! 이때 빨리 도망가자. 그 다음에 여기 돌멩이가 있는데, 어, 이거는, 음, 여기 보면 뽑기 집게 같은 게 있고, 이건 뭐냐? 시금치? 시금치? 헉, 이거 설마 그 뽀빠이라고 아세요? 옛날 만화 중에 시금치를 먹으면 힘이 세지는 뽀빠이라는 만화가 있었거든요? 왠지 그걸 것 같은데? 시금치를 먹으면 건강해져가지고 오케이. 바위 이거는 뭐 그냥 한 주먹거리지 나한테. 오호, 좋아 좋아. 이번 스테이지도 아주 가뿐하게 깨버렸고. 아, 동굴 밖으로 나왔어. 아, 야 잠깐만! 아, 나 이거 야, 이거 챕터 일 때 한 번 당한 것 같은데 또 당했네. 여기 보면 가위가 있고, 아, 이거 작아지는 물약. 이거를 마셔가지고 탈출하자. 유후! 좋아, 이거 가위로 했으면은 머리 부닥쳐서 많이 아팠겠죠? 헉, 원시인? 아, 원, 원시인은 어떻게 해야 되지? 우, 우, 우가 부가 원시인인 척해. 우가 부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같은 원시인인 척해서 탈출했고. 아, 어쩌고 저쩌고 우가 부가. 어, 얘는 화가 났어. 이거 내 생각에, 야, 이게 바로 이십일 세기의 신문물이다. 한번 써볼래? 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원시인들에게 이십일 세기인의 힘을 보여줬다 내가. 음, 어디 보자. 이건 또 뭐냐? 이 차를 어떻게 움직이나요? 음, 이거는 어... 이거는 발로 움직이는 거겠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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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로 움직여서. 아, 야 잠깐만. 여기 또 물이 있는데 이거, 아, 이 판자 쓰면 절대 안 되겠죠? 여기에 고기를 던지면 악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악어를 밟고 <laughs> 이렇게 넘어가 줄 수 있고. 아, 이거 차가 진흙탕 속에 빠져버렸네. 이거 장화를 신으면 괜찮지 않을까? 어, 장화를 신고 오케이, 나올 수 있죠. 어, 동굴이다. 호호, 좋아. 아무, 아, 너무 아무 의심 안 하고 동굴로 들어가 버리는 거 아니야? 좋아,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어, 아, 개가, 개가 지키고 있어. 아, 이거는 뼈다귀 줄까? 자, 이거, 이거 줄 테니까 나 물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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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필 뼈다귀가 아니었네. 아, 원래 강아지들은 먹을 거 주면 다 용서해주지 않나? 그러면 이 음악을 듣고, 어, 야, <laughs> 아, 뭐야. 아, 쟤는 짖기만 하는 강아지였잖아. 아, 아, 어, 그럴 줄은 꿈에도 몰랐네. 어, 이거는 왠지 이렇게 딱 조각을 맞추면은 오케이, 지나갈 수 있... 어? 선사시대에 티비가 있었어? 허허. <laughs> 어, 이거를 어떻게 작동하게 만들 수 있을까? 여기에 누가 봐도 삐까삐 이렇게 이런 울음소리를 낼 것 같은 절대 알 수 없는 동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뱀장어가 있네. 음, 이거 내 생각엔 뱀장어야. 뱀장! 아! 아유, 아, 뱀장어가 <laughs> 아니었잖아.
좋아요. 다시 팀이 있는 데까지 왔고, 이거 삐까삐였네. 삐까삐! 도와줘! 좋아! 아, 드디어 TV 속을 탈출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좋습니다. 이렇게 TV 속을 탈출을 했고 챕터 팔까지 완료! 우, 쉽구만 쉬워. 너무 쉽구만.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세이브 더 걸 되게 재밌게 플레이를 한번 해봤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이 세이브 더 걸만의 감성이 아주 즐겁달까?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다음에 또 봐요. 그럼 이만 안녕.